안녕하세요. 오늘은 청춘을 불태우러 부산에 가는 날입니다. 청춘! 청춘! 아, 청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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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산 록 페스티벌 인생 처음으로 가거든요. 록 페스티벌! 그래서
갈 락페는 이제 쭈하 락페.
<laughs> 쭈아 돌잔치지? 진짜 말 그대로 내년 일월에. 그래서 일단 오늘은 다 같이 부산으로 출발할 거고요. 이거를 계획할 때 좀 일이 커진 거예요. 원래는 승현이랑 여름이랑 나랑 가볼까 하다가 승현이 친구들도 오면 재밌겠다 이래서 승현이 친구들 합세, 그 다음에 아! 내 친구들도 오면 재밌겠는데? 이래서 제 친구들도 합세합니다. <laughs> 예상치도 못한 <laughs> 조합인데 한번 재밌게 그래도 놀아보겠습니다. 수서역으로 go go! Go go! 수서역 도착! 이제 부산으로 go go! Go go! 부산 도착! 청춘을 불태우러 락 페스티벌을 향해 달리고 있습니다.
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저 우측으로 좀 걸어가시면 됩니다.
네. 저희 뒤에 좀 열어주세요.
네, 열어놨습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바로 짐을 맡겨야 돼가지고 물품 보관소부터 가겠습니다. 날씨가 우리 반긴다 얘들아. 혹시 여기 차 주시나요? 어? 제가 차는 건가요 혹시?
아니요, 제가 차드려요.
아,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우와, 사람 진짜 많다. 잠깐만 계속 뒤돌아 있어봐. 엄청 예뻤어 지금. 그렇지. 자, 일단 밥부터 먹으러 갑시다. 왜냐면 저희는 너무 배고프기 때문에 지금 분노가 가득 찼거든요.
그래요. 야, 피자도 있어. Oh my god.
피자? 난 닭강정, 닭강정이야.
아, 여기 앉아서 먹을 수 있어.
떠나는 길에 네가 내게 말했지. 닭강정. 이번 부산 락페가 음식이 미쳤다고 하더라고요. 제가 한번 쓱 들러보고 맛있는 걸로 사볼게요. 출발. 공연은 안 보고 <laughs> 맛있는 것을 먹으러 왔죠. 떡볶이, 야끼소바, 닭강정.
김치말이국수.
출발!
김치말이국수 안 먹고 못 배기지.
<laughs> 탄수화물 살인마다. 잘 먹겠습니다. 음. 역시 페스티벌을 먹는 재미지. <laughs> 사실 이 노래 잘 몰라요. 아.
모든 것을 불태우고 숙소로 왔고요. 숙소 제가 예약을 했거든요. 근데 너무 잘한 것 같아요. 일단 이쪽은 거실 같은 공간입니다.
거실. 여기서 해쭈 혼자 자고.
응, 왜 그래. 그리고 여기는 둘이서 쓸 수 있는 아늑한 공간. 예, 여기가 부엌. 그리고 여기 알 수 없는 조명이 있는데요. 되게 <laughs> 어.
코너 냄새가 여기서.
<laughs> 어.
어, 저기다! 저기다 슈퍼맨 포션! 나 어디 갔지? 난 죽었다 이제. 그거 위에 거 누르면 돼.
이 도파민에 미친 자들. 여러분, 숙소에 저런 도파민 게임기가 있어요. 어성초 팩 있고 brightening 팩 있어.
어성초.
어성초 오케이. 어, 미안해. 어성초 내가 써야 돼. <laughs>
뭐야, 답정너.
아니 아니 어성초 어성초 두 개 있는 줄 알았어.
보글보글이다. 보글보글.
개재밌겠다.
이게 이피인 거 같지? 이피.
개재밌겠다.
너는 남들을 비난하기 전에 너 자신의 성품부터 갖고 와야 될 것 같아.
너 자신을 알라.
왜 저렇게 갑자기 진지하게.
무함마드 알리. 어, 되게 꼰대세요?
진짜 개꼰대네요.
이거 다 계획적인 겁니다.
나가주세요.
오, 한여름 발려.
야, 봤냐? 여름이 귀 빨개진다.
열받아.
애들 너무 초등학생 같아서 너무 귀여워. 응. <laughs> 줄줄줄 걸어나간다. 와, 날씨 진짜 좋아. 진짜 좋다. 비 온다고 해서 사실 되게 긴장했는데. Tourist들이에요, 다들. <laughs> 좋다. 잘 먹겠습니다. 여기는 이 신기한 면도 나와요. 여기도.
어, 그래?
다대기, 다대기도 있다.
어, 거기도 있구나.
걔 진짜 웃기는 애네. 집었다가 넘은 게 좀 킹받네.
난 김치 안 넣어 먹는다.
왜?
어, 왜?
먹을 줄 모르네.
그러니까.
이제 진짜 말해라.
김에 일 년 살았지.
나 이런 거 먹어.
음.
면이랑 밥이랑.
어, 너무 맛있다.
응.
맛있다.
진짜 맛있어.
<laughs>
확실히 부추를 넣어야 맛있다.
음. 상아처럼 부추를 안 넣어 먹으면 맛없겠지.
음, 맹맹해 보여.
나도 넣어 먹어볼까?
음!
음, 확실히. 안 매워, 양파?
양파 하나도 안 매워. 조금 맵다, 먹고 보면.
매운데? 매운데?
<laughs> 미안해.
너 매운 거 진짜 잘 먹는다.
야, 진짜 여름에는 안 매운 거 같은데?
여름이는 미친, 미친 사람이야. <laughs> 사실 여름이 지금 이거 하고 싶은데 우리가 자꾸 어, 잘 먹는다 이래서 <laughs>
여름에 하나도 안 매워하는데?
언제 말하지?
가오 떨어질까봐 못하는 거야.
와, 감사합니다. 이게 하루에 열다섯 개 파는데 우리가 오늘 세 개 먹는 거지, 여기서. <laughs> 맛있겠다. 딱 봐도 맛있겠다.
이거 완전 여름에 먹으면 꿀맛.
어, 어, 완전 여름에.
음, 맛있지?
너무 맛있지? 음! 진짜 맛있어, 브륄레.
어, 우리도 거의 우리도
야, 딱 네 개만 더 시키자. 진짜 맛있어.
그 크림 밑에 바로 에스프레소예요.
네.
크림이랑 에스프레소랑 같이 넘겨야 제 목적인 거고요. 밑에는 달콤한 아몬드 우유니까 전체적으로 잘 저어주시면 그냥 달달합니다.
아. 우와. 네.
네.
그럼 일단 이렇게 마시고 그 다음에 섞어 먹는 거예요?
네. 네. 그래서 원하는 기호에 맞게.
아.
그래서 층층마다 맛이 다 달라져요.
네네네. 어.
네.
네, 감사합니다.
사장님 걱정을 거슬러 봐요.
그냥 이렇게 섞어 먹어야지.
걔랑 콤비는
무슨 맛이야?
우리 무슨 맛인데?
음.
각도가 나오는 맛?
아, 우와.
진짜 맛있다.
무슨 맛이야?
맛 설명 안 해주고 계속 먹기만 한다.
음.
무슨 맛이야? <laughs> 제발 말 좀 해줘.
달콤함이 지나가면서 바로 에스프레소가 목을 때려. 봐요. 크림 한 입, 그 다음에 살짝 에스프레소 한 입.
아연이도
여섯 명이 다 나눠 마시고 있어. 내 커피 진짜 조그만데. 내 건데. 내 건데. 내 커피인데. 내 건데. 내 건데. 없어졌어. 나 두 입 마셨는데 없어졌어.
혜주는 진짜 빨리 마신다.
아니, 여기 썬 헤어뱅크가 여기가 힙스트 자리라고. 부산 지하철은 처음 타봐요.
여기 올 때도 그렇고 그래서 우리가 부산 그 갈매기 온 기억나지? 맞아.
저희 이번에는 다 같이 오늘 여행의 하이라이트 강쇠 갈치 옥녀 <laughs> 그치? 어, 옥녀 갈치 강쇠 장어라는 약간 진또배기 횟집에 왔습니다. 진짜 너무 행복하고요. 벌써부터 입에 침이 <laughs> 줄줄줄. 전복이야? 우와. 밑반찬부터 그냥 약간 crazy. This is crazy. 와, 잘 먹겠습니다. 어. 그러니까 나도 나는 아예 그냥 처음 봐. <laughs> 진짜요? 이렇게 이렇게 해서 먹는 거야? 이렇게 많이 집어서 먹어?
네.
우와.
쉬네? 내가 얘기를 들었나?
음.
오도독.
음. 음. 막장 찍어 먹으니까 진짜 맛있다.
그지?
어. 너무 맛있네요. 너무 행복합니다. 이렇게 묵은지랑 싸먹는 것도 진짜 맛있을 것 같아요.
간장 먹어봐야지.
음.
Yes.
음. 음. 와, 사장님 감사합니다. 와, 감사합니다. 음, 나 이거 너무 좋아해. 진짜 환장해.
진짜 부드러워. 와우. 제주도에서 먹었던 것보다 맛있어. 죄송하지만 부산 갈치가 더 맛있는 느낌? <laughs> 여름이 약간 지금 부끄러워. 부끄러워졌어. 메스. 딴딴 따다단 딴딴 따다단 딴딴 따다단 딴딴 따다단 딴딴 따다단 딴딴 따다단. 어머머. 딴딴 따다단. 손님, 손님들이 다들 박수를. 여름이 부끄럽겠다. 네, 감사합니다. 엄청 귀엽다, 엄청. 어. 안녕. 야시 노래방 야시시. 불려워 아니고 사막여우. <laughs> 너무 좋다.
너무 좋아요.
승현이가 쏘는 여행.
승현이가 백 퍼센트 쏜대요.
<laughs> 너무 행복했고요.
승현아, 한 얼마 안 나왔지?
어, 승현이가 쏘는 돈으로 먹으니까 또 너무 행복하고 너무 재밌고.
너무 잘 먹었다. 그러니까 우리 너무 좋다. 부산 일 년에 한 번씩 오자. 부산.
그러니까. 그리고 이번에 이 패밀리가 너무 좋았어요. 조합이 잘 맞아.
응.
P와 J들이 섞여 있고, 그리고 호불호가 그렇게 심하지 않아.
아, <laughs> 맞아, 맞아.
각자 한 명 한 명.
그리고 승현이가 있어서 좋았어요.
음.
잘 먹었.
맞아요. 다 싸줘서 너무 좋았어요. 그리고 전어 회랑 저희 일곱 명이서 먹었는데 다 합쳐서 이십이만 원 나왔대요. 진짜 싼 거예요.
말도 안 돼.
진짜.
말도 안 돼.
내 집안은 입가심용은 아닌데?
아, 그래? 왜?
아닌데?
약간 텁텁.
안에 딸기잼 들어있잖아.
아, 그래? 나는 내 취향을 존중해줬으면 좋겠어요, 개인적으로.
너 뭘 모르네.
알겠습니다.
돼지바가 진.
이게 이거는 제가 호주에서 가져온 과자인데요.
여름아, 얘는 얘는 웃고 있어.
얘는 하품에 눈 감고 있어. 헐, 귀여워.
<laughs> 귀엽지, 엄청. 어, 내가 주머니에 잔뜩 가지고 다니면서 가끔 길거리에서 쭈친 만나면
꿀도 맛있다.
얼굴이 잘 안 보여.
나눠줬어.
응, 이거 꿀맛 맛있는데?
이거 이게 꿀맛이야?
이게 바로 꿀맛이구만. 응. 어, 아니 그냥 아, 이거
이거.
여름이 마음에 드나 봐.
계란 과자.
맛있지, 여름아.
응.
이 아, 아작거리는 게 좋아.
이거 엄청 귀여워. 가져가고 싶어.
<laughs> 아, 여름이.
한국엔 안 팔아요?
어, 이거 한국에 안 팔어.
와, 음, 맛있네.
이거 베베 같다. 어, 이거 너무 귀여워.
호주 가면 이거 사와야겠다.
어, 이거 꼭 사.
여름아, 이거 봐.
어묵바에 왔어요. 진짜 맛있는 어묵이 잔뜩 있어요.
언니 먹어봤어?
응, 맛있어요.
이거 봐라, 새우다.
헐.
맛있겠지? 새우 어묵 폼 미쳤다. 음, 빨리 먹어봐.
본 열차는 아홉 시 오십 분에 울산, 경주, 동대구, 대전 차입니다.
진짜 맛있어. 음. 겉에는 그렇게. 음.
열차 출발합니다.
<laughs> 너도?
승차권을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안에 새우 들어있고 살짝. 기차 타기 전에 부산에서는 꼭 이 어묵집을 들리는 걸 추천해요. 아침 딱. 자, 이제 부산 여행을 마치고 저희 고딩 시절 친구 아연이네 집에 신세지로 왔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제가 삼 일 동안 쓸 침대입니다. <laughs> 아연이가 지금 새 집으로 이사를 와가지고 집들이 선물 얘기가 나왔는데 갑자기 <laughs> 저한테 <laughs> 그냥 백화점 말고 에비뉴엘에 가고 싶대요.
에비뉴엘에 가고 싶. 그때 애들은
갑자기. 에비뉴엘몰은 좀 비싸지 않나?
<laughs> 근데 가봐.
<laughs> 난 좋아.
내일 뽀뽀하는 사람 한 명 더 만나면 에비뉴엘 보복 소비 간다.
아니, 저희가 아까 카페 가서 잠깐 컴퓨터로 막 작업하고 있는데 어떤 lovey-dovey 커플이 이러면서 막 뽀뽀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아연이가 갑자기 세상이 흉흉해졌다고.
너무 무서웠잖아.
요즘 많이 변했어.
당분간 회사만 왔다 갔다 해.
응. <laughs> 그 카페 주변도 안 가려고?
어, 쳐다도 안 봐.
응. <laughs> 안녕하세요. 핫도아요. 오늘은 여러분 제 엄마 아빠가 호주에서 한국으로 어제 오셔가지고 잠깐 일정이 있으셔서 한 일주일만 있다 가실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효녀 노릇 한번 하려고 잠깐 데이트하려고 합니다. 오늘 갈 곳이 종로 쪽인데 거기 사람이 진짜 많잖아요. 특히 휴일에는 더. 그래서 두렵지만 엄마 아빠가 그곳에서 옛날에 연애도 하시고 이래가지고 좀 추억을 이렇게 리마인드 하고 싶으신가 봐요. 가겠습니다. <laughs> Let's go! 화이팅! 화이팅! 배고프시지? 맛있는 거 드시자. 가자. 내가 알아놨어. 자, 일단 엄마 아버지 데려갈 곳은 청화옥입니다. 제가 검색을 해봤거든요. 꽤 괜찮은 한식집이더라고요. 드디어 엄마 아빠랑 을지로 성가에서 유명하다는 이 편백찜과 국밥을 먹으러 왔습니다. 나는 이 순대부터 먹을래. 엄마 순대 별로 안 좋아하지? 좋아하나?
좋아하지. 순대 좋아하지.
<laughs> 찹쌀 순대.
안 좋아하는 게 어딨어.
저 찹쌀이 있어.
이 장을 찍어 먹어요.
여기 참기름도 따로 판대. 음, 감사합니다. 이거 우리 호재도 진짜 좋아하겠다. 호재 국밥 진짜 좋아하는데. 여기 되게 괜찮다.
난리 났다.
진짜. 이것도 진짜 괜찮다.
너무 괜찮네요, 또.
조금이라도 기다린 보람이 있다.
삼십 분 기다린 거?
아무것도 아니야.
응.
음, 참기름이 찐이다, 형. 음.
괜찮지 않아?
괜찮네.
식사 다 하시고. 그리고 엄마가 여기 이 가게에서 참기름을 짜가지고 파는데 그게 너무 맛있었나 봐요. 참기름 소스들이. 여기서 참기름 한 병 사달래요, 저한테. 이거 계산 부탁드려요.
네.
그리고 참기름 한 병도 계산할게요.
참기름 한 병이요.
네.
네.
할머니가 뺏어갈까봐 숨기, 숨기는 며느리. <laughs> 저만 믿고 따라오세요. 제가 오늘은 엄마 아빠의 서울 투어 가이드.
며, 며칠 일찍 왔다고?
어. <laughs> 엄마 아빠보다 일주일 일찍 왔으니까 나 믿으세요? 되게.
아, 시원해.
응. 여기 너무 좋다.
또 시원해. 아주 편하네.
잘 왔네. 혼자 오셨어요?
그러니까 멋있네, 옆에.
혼자. 오늘 패션도 멋있다. <laughs> 신발 반, 왜 반 벗으셨어요?
이 아저씨도 원래 이래.
상체만 멋있네, 상체만. 아.
오래돼도 멋을 갖고 있는 애가 빈티지잖아.
맞아. 응. 되게 예뻐.
거기다가 현대적인 걸 가미한 거.
그러니까. 나는 한옥이 진짜 이쁜 것 같아.
그런 게 참, 어. 음.
이 중년 아저씨도 멋있다.
우리 제주동에 그 한옥촌 있어 가야지.
빵빵빵. 와, 엄청 맛있겠다.
이거 뭐예요, 이거, 이거.
어, 그거 할머니 좋아하시겠다. 이거, 이거 하나, 하나 담아주세요.
어, 어, 맛있을 것 같아.
음, 이거 진짜 맛있어. 응.
어, 이거 뭐야?
지금 엄청 핫한 카페 왔는데 우리 아빠 너무 외롭게 밖에 앉아 계세요. <laughs> 어, 잘생겼다. 어니언이라는 그 안국에서 진짜 엄청 핫한 카페인데요. 자리가 없어서 지금 여기 좀 넓은 마당 같은 곳에 앉아있는데 엄마가 우리가 여기서 공연을 해야 된다는 거야. <laughs> 우리가 뭔데? 자의식 과잉? 무슨 공연? 무슨 공연? 넓은 자리만 보면 자꾸 뭔가 보여주고 싶어하는 <laughs> 본능이 있어요. 오늘 하루 종일 서울 데이트하면서 지금 다들 살짝 녹초가 됐는데요. 네, 저 지금 서른세 살인데 아빠가 자꾸 저한테 길 잃지 말라고 뭐라고 하세요. <laughs> 어, 바이바이. 어, 드디어 저희 친구 집에서의 집먼지 같은 생활을 마치고요. 숙소를 또 바꾸는 날이에요. <laughs> 오늘부터 사 일 동안 일 때문에 가장 바쁜 날이라서 큰 행사가 있는 지역 근처로 이번에는 호텔을 잡았어요. 처음 오자마자 제가 에어비앤비를 묵었는데 거기가 너무 무섭고 허름했어가지고 조금 더 괜찮은 곳으로 지금 예약을 했습니다. 사실 한국 도착하고 나서 한 번도 안 바빴던 적이 없어요. 낮에 사람 만나고 일하고 또 저녁에는 편집하고 사람 만나고 일하고 저녁에는 편집하고 이거를 계속 하다 보니까 사실은 그냥 한 열 시쯤 되면은 눈을 감자마자 확 잠을 자버리는 거예요. 그리고 오늘 쁘큐보이가 비행기를 탔습니다. 오늘 저녁부터 live commerce도 하고 큰 행사들이 연달아서 계속 있어서 쁘큐보이가 제 옆에 완전히 동행해주기 위해서 오는 거거든요. 사실은 원래 안 오려고 했다가 자기가 마음이 너무너무 걱정이 된다는 거예요. 저 혼자 그런 행사들을 다 진행을 해야 할 생각에. 그래서 사실 너무 감동이고 고맙고, 그래서 어쨌든 친구 집에서 이제 짐을 다 쌌고요. 오늘 저녁에 무신사 live commerce! 아! 떨린다. 너무 떨린다.
친구와의 만남을 마치고 이제 드디어 쾌적한 호텔이다! <laughs> 사실 친구 집도 너무 좋았어요. 하지만 제가 왕먼지가 된 느낌이라 좀 미안해가지고. <laughs> 짐 잠깐 풀고 팩하고 조금 씻고 하다 보니까 한 시간이 벌써 지났어요. 조금만 누워있다 나갈게요. 거의 기절하듯이 잠깐 눈을 감았다가 떴는데 또 출발을 해야 됩니다. 어때요? 얼굴 피부가 엄청 반질반질해지지 않았나요? 이제 이 상태로 메이크업 받고 방송 데뷔다! 무심하다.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코카 사진이.
오늘 방송 각오 한마디.
사실은 마음속에 pressure가 있습니다. 하지만 저는 pressure 있을 때 더 잘하는 타입이라 자신 있어요.
이런 거는 다영님이 리드해서 찍어주시면 돼요. 런웨이 존을 만들어놨어요. 그래서 거기 이따가 리허설 할
너무 고마워요, 진짜로. 아, 진짜 고마워요. 해쭈 쿼카춤의 그 시절 굿즈를 갖고 계신 눈물 날 것 같아요. 아, 추워 생각하면 나 눈물 나는데.
안 돼.
이게 너무 큰 프로젝트고 해가지고 사실 되게 떨리고 그랬거든요.
화이팅! 올라온다.
잠깐 짬이 나와가지고 나왔는데 예상도 지금 판매가 너무 판매율이 높아가지고 지금 어, 그래서 예약, 예약 발송을 해야 된대요.
역대급.
만들어 놓은 거는 다 품절돼가지고. <laughs> 오셨네요, 드디어. 저 그리웠어요? <laughs> 어제 그냥 짐 풀고 기절하듯이 잠을 자고 일어났고요. 어젯밤에 쭈친들 화력에 모든 회사분들이 지금 다 말도 안 돼! 이러면서 거의 비룡 음식 먹어본 심사위원 느낌으로다가 다들 폭발적인 반응이라고 엄청 놀라셨고요. 저는 전혀 예상하지 못했거든요. 이 정도 일줄은. 생각보다 되게 조용히 은밀하게 열심히 활동하는 쭈친들이 많구나라는 걸 느꼈어요. 쁘큐보이가 어제 저녁에 도착을 했거든요. 딱 오늘 하루만 저희 둘이서만 있을 수 있는 날이에요. 한국에서 데이트를 하려고 합니다. 왜냐면 또 내일 내일 모레는 행사가 계속 있고 그 다음날 바로 또 출국이니까 쁘큐보이는 오자마자 그냥 거의 진짜 매니저 역할밖에 못하는 거예요. <laughs> 둘이서 딱 하루 <laughs> 오붓하게 보내보려고 합니다. Let's go! 뭐야? Canadian Coffee Club? Coffee House? 어.
아자이로 성수 매장인데요. 되게 전시 체험 공간처럼 너무 멋진 공간이 많아요. 사진 안 찍을 수가 없어. 전시장인 줄 알았는데 여기가 피팅룸이래요. 너무 멋있다. 어떻게 여기 피팅룸 들어와서 막 커플이 애정 행각하면 어떡해요?
<laughs> 맛있겠다.
이렇게 꼭 시계 방향으로 먹어야 된대요. 반대로 먹으면 안 되나? 들기름 어쩌고 두부 요리인데 감태와 명란 어쩌고가 위에 올라가 있대요. 음, 어제 왜 이렇게 빨리 먹어?
응?
<laughs> 배고팠어? 이건 또 육회 타르타르가 올라간 토스트래요.
모르죠. 이런 거 분위기 잡으면서 천천히 못 먹겠어.
<laughs> 나도. 저희 칵테일 시켰는데 어.
내가 이거 먹어야 돼.
<laughs> 호세는 <laughs> 두루미가 먹는 것 같이 생겼고 제 거는 여우가 먹는 것처럼 약간 둥그렇게 생겼어요. 스타일도 저랑 호세 같아요. 누렁이 같고 누렁이한테 밥 다 뺏긴 백구 같아요. <laughs> 그리고 요거는 무슨 캐비어 어쩌고였는데 일단 먹어볼게요. 잘 모르겠어. 이거는 심해 바다에만 있는 <laughs> 새우 요리래요. 이 밑에는 참외가 있대요. 이 참외랑 같이 먹는 거래요.
치매의 맛이 느껴지네.
이제 여기에 약간 시그니처 메뉴 같은 게 나왔는데요. 이 트위저로 이렇게 재료를 올려서 먹으래요. 약간 이렇게 해서
그래서.
음, 맛있다. 음.
들어있고요. 위로 덮여져 있는 나무 껍질 모양의 우유 크림이랑 시럽이랑 같이 드시면 되겠습니다. 달기 때문에 드시기 전에.
와. 저희를 알고 계셨나 봐요. 그래서 이렇게 글씨도 써주셨어요. 이거 너무 맛있는데? 와, 어떻게 이렇게 만드냐? 진짜 대박이다. 디저트가 짱이네. 음. 지금 한밤중에 풀 메이크업에 <laughs> 멋진 원피스를 입고 있는 저희 지혜 친구예요.
전 피아노 쳤어요.
그리고 얘는 아직도 초등학생 같은 저희 친구 지호입니다. 원래는 제가 지금 시간이 많이 없어가지고 볼 뻔했는데 지금 저 머-, 머무는 호텔까지 와준 거예요. 이것이 바로 앙큼 여우들의 우정이에요.
십오 년이지.
십오 년 된 거야, 우리?
어, 이십사 년이니까.
오래됐네. 와. 정신여고 forever.
우리 해쭈 많이 사랑해주세요.
다음 거는 내 거 뺏길 것 같은 거야, 내 거.
잘가 얘들아. 사랑합니다. 어, 알았어. Bye. Bye bye. 진짜 잘 가라. 아, 진짜.
혜주야, 건강하고.
벌써 꿈만 같았던 한국 여행이 끝났습니다. 감사한 것 투성이었던, 감사한 것밖에 없었던 그런 여행이었습니다. 이제 집으로 주아 보러 간다. 진짜 괜찮아. 내가 있잖아. 진짜 역대급으로 힘든 비행기였습니다. 와, 진짜 가는 길은 신나는데 오는 길은 왜 항상 이렇게 힘들까? 지금 호주는 날씨가 한국이랑 비슷해요. 미세먼지 없는 한국 같아요. 공기도 비슷하고, 근데 호주가 조금 더 그냥 건조한 느낌? 드디어 집 도착이다! 집 도착이다! 우리 주아! 주아, 주아, 주아! 우리 주아! 엄마를 기억할까? 주아가 엄마 까먹었으면 어떡해. 엄마 안 까먹었다? <laughs> 엄마 안 까먹었다? 아이 예뻐. 아이 예뻐. 보고 싶었잖아. 주아야, 주아야. 고체쌈이는? 이 고양이, 이 고양이. <laughs> 새삼이 왔죠? 아구, 새삼이 언니 보고 싶었죠? 응? 잘 있었죠? 응? 여러분, 드디어 집에 왔습니다. 우리 주아 보고 싶어가지고 너무너무 행복했는데 슬픈 여행이었어요, 사실은. 엄마 엄청 보고 싶었어. 저는 주아랑 흠냐흠냐 하면서 짐 정리하고 이제 마무리하겠습니다. 일로 와.